음. 오, 오늘 마스크팩은 요 사봉 진짜 시원해요. 같은 거 먹을까?
이모도 하나 더. 이런 거 불빛이.
저 밥을 먹습니다. 와. 예. 오이. 안녕하세요. 오늘은 주말인데 보통 제가 주말에 편집을 하는데 보통 주말에 편집을 해요. 평일에는 제가 출근을 해야 되니까. 근데 오늘은 편집을 좀 잠깐 쉬고, 네, 대신 영상은 찍고 그렇게 하려고요. 그리고 오늘 침대가 와요. 쓰던 매트리스를 깔고 잤었는데 우리 집에 침대가 오니까 청소도 좀 하고, 네, 그렇게 하루를 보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일단 운동을 가야 되니까 세수 좀 하고 운동 갈 준비를 하겠습니다. 아, 약간 그 루틴 같은 영상 찍으려고요. 아침 세수는 저는 요 샤넬 클렌저 아니면은 요 라시엘르라는 브랜드에서 나온 파우더 워시를 쓰는 편이에요. 요거는 한 이, 삼 일에 한 번씩 쓰고 거의 맨날 이러고, 요거는 그냥 데일리로 쓰고 있습니다. 오늘은 좀 각질 케어도 하고 싶어서 얘를 써줄게요. 이렇게 스크럽 워시라고 해도 그렇게 뭔가 알갱이가 크지는 않아서 자극감도 덜하고, 네, 이런 식으로 거품도 되게 부드러운 거품이 나온답니다. 하나는 클라릭스 크림도 쓰는데, 이거 크림도 쓰는데 제가 악건성이다 보니까 촉촉한 라인을 더 선호하는데 아침에 화장하기 전에 발라도 되고 되게 촉촉하고 좋습니다. 앰플은 요 미그하라 울트라 화이트닝 앰플 오리진. 자, 이제 옷 갈아입고 운동 가겠습니다.
어제 한 열 시쯤인가? 눈이 엄청 많이 내린 거예요. めっちゃ雪が降ってめっちゃ積もってたんですけど、なんか道路ももうめっちゃ真っ白やったんですけど、ね、좀 생각보다 많이 녹았네, 금방. 이제 운동 나가겠습니다. 에어팟이랑 이렇게 물통만 챙기고 가겠습니다. 운동, 운동 갔다 왔습니다. 이제 좀 스트레칭하고, 그리고 오늘 침대가 오니까 바닥도 좀 깨끗하게 청소를 하고, 청소하면서 땀날 것 같아서 다 하고 씻도록 하겠습니다. 하이. 음! 이거 맛있었어요. <laughs> 이거 회사 동료분이 하나 주셨는데 무슨 맛이지? 안에 약간 뭔가 과자 같은 거 들어가 있었던 것 같은데, 아, 요런, 요런 거 들어가 있었어요. 씻고 왔어요. 제가 너무 피부가 너무 건조하니까 토너 패드는 해놓은 상태예요. 아까랑 똑같이 <laughs> 스킨케어 할게요. 그래서 지금 쓰던 매트리스랑 또 하나 다른 매트리스가 있는데 그거, 그게 싱글이라서 그거를 받으러 아버님이 오신다고 하셔가지고 얼마 없어요. 거의 다 썼어. 그래가지고 먼저 아버님이랑 같이 점심을 먹기로 했어요. 어, 다 썼다.
오늘 마스크팩은 메디힐. 아, 오늘 바디 스크럽도 했어요. 제가 바디 스크럽은 요 사봉 거를 거의 한 몇 년이지? 한 팔 년 정도 쓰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리고 오늘 처음으로 요 두피 스크럽? 이것도 오늘 썼어요. 되게 시원해요. 진짜 시원해. 제가 요 브랜드 글로워스 제품을 헤어밀크도 몇 번, 몇 번째 썼지? 그리고 그 헤어 미스트도 몇 번째 쓰는데 이건 처음 써봤거든요. 진짜 시원해요. 글로워스 헤어 오일.
이거 백종원의 돼지 김치찜인데 맛있다고 그래갖고 내가 산 거야.
아, 진짜요?
어.
와, 맛있게 먹을게요.
그리고 이거는 간장 불고기.
<laughs> 엄청 간장 불고기?
응.
맛있겠다. 와,
이것도 다 냉동실에 들어가 있어. 그래서 하나씩 그냥 사 먹어. 이거는 이건 이건 당신 주, 줄이야 다 먹어.
감사해요. 와, 엄청 많이 주셨어요.
내가 아까 아니면 옆으로 둬요 이렇게. 얼마? 대학생이에요. 이게 그러니까는 맨날.
딸기. 몬스터야. 선크림까지 바른 상태고요. 루미르 섀도우 팔레트를 좋아해서 두 개 있어요. 두 개. 조카들이랑은 거의 한 일 년 만에 만나는데 너무 기대돼요. <laughs> 조카들도 이쁘게 하고 온다고. 그래서 저도 이쁘게 하고 가야죠.
함정이네?
젤리카.
어, 그러면은 비슷하게 생겼네.
이거 장원영, 안유진.
장원영. 음, 리더 아니야? 리더?
네, 맞아요.
맞지? 음.
그리고 이 사람이 센터예요.
누구, 누구?
제일 날씬해요.
헉, 맞아.
리즈 깜빡했나 보다.
이거 얘, 얘 아니야? 얘 아, 아니네?
원영이, 원영이.
비슷하다.
이거 제가 보내드렸는데.
와우. 어, 보냈어?
네.
잠깐만. 뿌, 뿌, 뿌. 진짜?
네.
리조? 오케이.
이모도 리즈.
나도 이 리조? 오케이. 같은 거 먹을까?
네.
그래.
나는
이거는 무슨 맛이에요? 네.
이거는요, 쿠키랑 크림이에요.
쿠키 and cream이에요. 이거는 무슨 맛이에요?
이거는
진짜.
도시락 그거, 도시락, 도시락. 저, 이 원래 링, 링, 링.
여기도 이것도 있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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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다시 다 맛있는데. 이모도 하나 고르셔요.
응.
아, 네. 이모 일단 가.
불빛
이런 거 불빛이잖아. 근데 이런 건 안 예쁘잖아. Sure. 진짜 서랍도 락해놔요.
아니야? 아, 오케이.
아무도 아무도.
오케이.
자, 이렇게. 자, 먼저 여기에 나오시는 거니까 여기를 보시고
알겠어요. 어, 그렇네.
빨간색입니다. 그 다음에 되면 알려드릴게요.
알겠습니다.
메가미 거 먼저.
Thank you. Wow. 어, 저 이제 집으로 왔어요. 이제 오늘 할 일은 오늘 할 일은 빨래방에 가가지고 그 이불 빨래를 하고 그다음에 운동도 가야 됩니다. 그래서 일단 먼저 빨래방을 다녀오겠습니다. 집에 오자마자. <laughs>
뭐예요?
그냥 찍고 있어.
그냥 찍고 있어.
둘 다 커피야?
응.
어.
근데 이게 조금 이게 조금 더 진해.
음. 음.
めっちゃ좋아。はい、私たちの朝ごはん、昼ごはん。
아사코 아 아점을 일본어로 뭐라 그래?
朝昼ごはん。朝昼兼用、경용。
어, 좀, 좀 긴데?
朝昼兼用。왜?
한국어는 그냥 두 글자잖아, 아점.
그러면은 우리가 만들면 되지. 朝昼。と私たちの朝日とアニメーション見ます。 <laughs> はい、이제私たちは청소를 하고、えっと、씻고 준비してスターフィールドに行きましょうか。
청소, 청소.
まだ洗濯機さん、な、よんかいぐらいしか使ってないのに。すごーい。
이건, 이건 또 왜 찍으시는 거야?
요즘 남편이 즐겨하는 게임です。
내가 갔던 주렁주렁은 그때 물어봐.
뭐라고? 우리는 먼저 밥을 먹습니다. 오늘 토요일인데 そう、사람이もっと多くなると思うから、あの、今から食べますけど、
사람이 너무 많아? 아, 알마스게 어.
뭐야?
그러게 왜 안경집 이름이 아프리카?
파츠도 있어요.
어, 파츠는 괜찮은데?
파츠 안 먹은 지 좀 된 것 같아. 아, 이거, 이거 내가 말했던 거. 여기. 탄탄면. 어.
아, 카페 있어.
어. 저기なんか水族館カフェやん。すごい。わあ。わあ、フードコートか。私たちはに名の担々セットを食べます。おわー。なんかここの担々麺が美味しいっていうネイバーのフギを見たので気になってたんですけど、頼みました。 <laughs> 担々麺공방担々麺工房っていうところでにいんセット를 시켰어요. 밥, 밥도 주네?
바꿔주네.
<laughs> 너무 귀여워. かわいい한 밥이랑 응, 唐揚げと餃子とタルタルね。
좀 이따 봐야겠다. 일단 먹자.
いただきます。
타르타르네. いただきます.
아, 귀여워. <laughs> 귀여워. 旦那さんは今日髪の毛切ってるかなんか小学生みたいだった。うん。
トレイダースに行きます。今とトレイダースに行きたかった。あー、ちょっとみたい。私な、韓国に来た時から行きたかったん。
그랬어?
어,行く기회가 없었고, なんか궁금했는데旦那さんはこの小さな空間を見つけました。이거 뭐야? バニラとストロベリーは食べたことがないので。 <laughs> イエーイ。これは、あのー、美味しいお菓子、イーマート、ノーブレンド、ノーブレンドのいい、美味しいお菓子。えー、うまそう。
없는데?
え？新세계 백화점。 <laughs> 우와. え？かわいい。かわいい 아이포드や。あ、違う違う。エアポッツのあれやん。かわいいやん。あー、あー、旦那さんの大好きな。이런 걸 원했지, 여보. 아까 거기서. 아, 참. <laughs> 꺼져주세요. 감사해요. 이게 なんか 원두가, 어.
커피카노. 아니, 카, 커피빈카노. 음.
아.
팥 세 개요.
짠!